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봉크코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봉크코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최근에 이 바닥을 잡아주고 살짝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번에 정말 큰 이벤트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 이벤트에 집중해 주신다면 정말 좋은 수익으로 이어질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봉크코인 어떤 이벤트인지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자, 현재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lockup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세력들이 이런 lockup 해제를 이용해서 시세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단순히 lockup이 해제된다라고 해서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조건이 맞물려야 되는데, 자, 이 lockup이 해제될 때 세력들이 움직이는 신호가 있습니다. 자, 지금 그 신호가 지금 이 봉크코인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해당 내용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력들이 lockup을 이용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봉크코인에 이전부터 기관 투자자라든지 큰 손들에게 투자금을 받죠. 자, 그래야 재단 내에서 사업도 하고 상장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투자금에 대한 단위가 최소 수십에서 많게는 수백억 원까지 되는 큰 자금의 투자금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자금을 넣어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결국에 세력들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세력들은 투자금을 넣고 해당 코인의 물량을 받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물량을 아무 때나 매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물량을 매도하지 못하게 막아놓는 lockup 기간을 갖게 됩니다. 자, 그 뒤에 lockup이 해제되는 lockup 해제 시기가 다가오게 되는데, 이 해제 시기에 세력들이 정말 초점을 둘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현재 구간에서 현재 최근에 상승이 나왔다 하더라도 현재 상장가보다 한참 아래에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매도하면 이렇다 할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오히려 손실의 가능성이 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세력들은 이런 lockup 해제가 다가오는 시기에 맞춰서 가격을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고가권에서 물량을 팔아치우면서 수익을 내야겠죠. 자, 그래서 이 lockup 해제가 다가오는 시기에 맞춰서 시세가 폭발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가격대를 올리려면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을 모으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 바닥권을 기는 시간을 갖게 되고 이 시간에 세력들은 물량을 매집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뒤에 느닷없이 상승 랠리를 펼치는 게 바로 이런 lockup 해제의 특징이라는 점을 구독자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lockup 해제로 시세가 발생이 되면 정말 빠르고 굵게 지나갑니다. 자, 이러한 상승 자체가 2주에서 3주 내에 결정되는 흐름, 엄청난 빠른 흐름을 보여주고, 자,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도 정말 급격한 조정이 나오는 게 이 lockup 조정의 패턴이죠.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이런 lockup 일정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면, 자, 우리가 적절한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고가권에서 매도가에 대한 포인트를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일정을 모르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눈앞에서 시세를 즐기다가 순간적으로 수익을 놓치는 케이스가 너무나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정에 집중해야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lockup 코인의 예시를 통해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봉크코인 lockup 일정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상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레이어 코인의 예시를 좀 같이 한번 보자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3월 중순에서 말경에 5월 달에 lockup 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바닥권에서 매수해 보셔야 된다, 매수 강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 일정이 5월 초에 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하게 5월 1일 전에 안전하게 수익 취하셔야 된다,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죠. 제가 그때 당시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보시면 3월 19일, 3월 중순에서 말경에 계속적으로 이 바닥권 1,400원 라인에서 매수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모아가셔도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좀 안내 드렸죠. 자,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5월 1일 전에는 안전하게 매도해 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5월 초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유통 물량의 15% 가까운 대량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안전하게 매도해 보셔야 된다라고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느냐. 이 5월 6일을 기점으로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시장에서 lockup 해제에 대한 우려심을 나타내면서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고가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lockup 일정을 몰랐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단순히 수익률적으로 손해만 보는 게 아니라 이런 하락세, 급격한 하락세를 맞으면서 오히려 손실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lockup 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시를 통해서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도 솔레이어처럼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까지 타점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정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셔야겠죠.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렇게 lockup이 임박한 코인들에서는 바닥권 대비 3배, 많게는 7, 8배까지 올라와 주고 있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상승은 아주 짧고 굵게 올라오죠. 평균적으로 2, 3주, 길면 한두 달 내에 승부가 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런 lockup 일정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하고 계신다면, 자, 우리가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봉크코인 대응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현재 3페이지, 4페이지 내용을 보시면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기술해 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잡아보실 수 있는지 상세하게 담아왔습니다. 자, 여기서 구독자분들에게 한 가지 좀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구독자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실 때에는 이런 일정에 맞춰서 매수가, 매도가 포인트 잡으셔야 됩니다. 자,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차트를 보실 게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차트는 세력들이 이용하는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정 매매를 하실 때에는 이런 일정에 맞춰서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포인트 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상되는 목표가까지 설정해 왔는데 예를 들어서 이 목표가가 현재 대비해서 5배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런 lockup 일정이 임박한 구간에서 만약에 3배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3배에 만족하고 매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아까 예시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 조정이 나오게 되면 정말 순식간에 조정이 나오는 게 이 lockup 시세의 패턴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세력들의 흐름에 당하지 않고 우리가 이러한 흐름을 이용하게 되려고 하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매 타점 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응 자료집에는 이런 lockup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포인트 잡으셔야 되는지 상세하게 기록해 놨기 때문에 코인 투자가 초보이신 분들도 모두 다 이해하시기 쉽게 기록해 놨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런 lockup 일정에 대해서 유튜브 상에 공개적으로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자, 저번에 공개적으로 공유해 드렸더니 악의적인 신고가 들어와서 영상이 비공개 처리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배포해 드리는 게 효율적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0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저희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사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 대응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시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자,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는데 거기에 다른 내용 필요 없이 숫자 0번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와 구독자분의 사인인 거 인지하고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나 영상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대응 자료집 무료로 공유 드리는 이유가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좋아요는 한 번쯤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이 봉크코인 lockup 일정을 토대로 세력들한테 이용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번에야말로 세력들의 흐름에 동참해 봐서 정말 좋은 타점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